피디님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조금 우아한 가을 여자 컨셉으로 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요. 단풍도 너무 예쁘고요. 딱 하나, 어쩔 수 없이 또 길거리에서 커피를 마셔야 한다라는 거. 저도 이렇게 날 좋은 때 커피숍에서 우아하게 브런치 또 먹으면서 커피 한잔 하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우리 피디님들은 저를 늘 이렇게 길바닥에만 앉히셔가지고. 네.
위에 단풍 좀 한번 보시겠어요?
옆에도 있는데 꼭 위를 봐야 되나요? 옆에 보면 안 되나요? <laughs>
아, 목이 <laughs> 불편하신가 봐요.
제가 좀 그 거북목이 있어갖고 이걸 완전 고개를 젖히기가 힘들어요.
맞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거북목!
아니요, 목 디스크입니다.
아니, 네. <laughs> 목디스크. 거북목 때문에, 목디스크 때문에 고민이다. 저만 그러는 건 아닌 것 같고 요즘에 굉장히 흔한 증상이기 때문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아마 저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좀 만나보고 얘기를 나눠볼게요. 뛰어, 뛰어, 뛰어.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지금 여기 병문안 차 지금 가는 길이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혹시 목은 괜찮으신가요?
네, 저는 뭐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위를 잘 보시네요.
<laughs> 예.
요즘에 사실 거북목, 목디스크 이런 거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주변에 그런 분들 안 계신가요?
네. 주변에 많이들 있죠. 아무래도 핸드폰들 많이 보고 하니까.
보통 어떤 증상을 호소하시는지 혹시 기억이 나실까요?
주로 뭐 제 직장 동료들 같은 경우에는 목이 좀 뻐근하다라든지 뭐 근육통 정도 호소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목 디스크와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혹시 있으시면 제가 대신 여쭤봐 드릴게요.
이런 디스크 예방 차원에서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한지 그런 것들이 궁금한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살짝 있는데 아 솔직히 그거는 궁금했어요.
네.
진짜 스트레칭을 해 가지고 좋아질 수 있는지, 계속하면은 진짜 도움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뭐 도수 치료나 뭐 그런 거를 해야 되는지.
오. 꼭 병원에 가야 하는지 이 부분을 제가 그러면 의사 선생님 만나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테니까 저희 방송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네. 그럴게요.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이제 원장님을 직접 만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목 디스크에 관한 모든 것을 똑똑하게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똑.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가 목디스크예요.
네.
목디스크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디스크가 노화가 되게 되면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약해진 상태에서 터지기가 쉽고, 터진 디스크가 이제 목의 통증을 유발하거나 또는 팔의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 그것을 소위 목디스크라고 불리는 질병입니다.
네.
목디스크라는 말을 좀 쓰고는 있지만은 정확한 병명은 이제 경추라는 것은 목뼈, 추간판, 이제 디스크, 탈출증, 이제 디스크가 터진 것을 지금 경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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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증. 네. 그러면 목 디스크가 요즘 이제 현대인들한테 좀 많이 나타난다고 하던데 왜 그러는 거예요?
네. 네.
원인이 뭘까요?
미국 논문에 따르면 최근에 이제 그 직장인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숙여서 이제 업무를 보는 경우가 많아지기도 하고, 그렇죠.
네. 컴퓨터도 이렇게 많이 하시고, 네.
컴퓨터를 이제 숙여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예전하고 좀 다르게 스마트폰 사용을 하게 되면서 앞쪽으로 이제 숙여서 물건을 보게 되는 경우가 증가하게 되고,
네. 네. 맞아요. 특히 오랜 시간 또 스마트폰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도 그렇거든요.
그렇죠. 네. 아, 그래요?
네.
그렇기도 하고 비디오 게임 같은 경우에 이제 목을 이제 앞으로 이제 내밀게 되는 그런 것도 많이 증가했다고 최근 미국 논문에서도 이제 소개가 되고 있을 정도로 현대 사회에서 이제 거북목과 목 디스크 간의 어느 정도의 연관성은 발표가 되어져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임. 일단 디스크가 찢어지고 터지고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목 디스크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우선적으로는 목이 이제 뻐근하게 늘 아프거나 또는 목의 각도를 돌리는 것에 있어서 제한점이 생기거나 목에 국한된 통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목에는 신경이 크게 팔로 빠져나가는 신경도 있고요. 등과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이제 크게 고속도로처럼 내려가는 통로가 있는데, 고속도로는 이제 막히지 않으면은 크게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그 신경이 중심신경이 눌리는 경우에는 심각하게는 보행장애나 그렇죠.
네. <gasps> 목에서부터 시작된 게.
예, 그것을 일명 척수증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가장 무서운 경우가 있고요.
너무 무섭네요, 진짜.
예, 그렇죠.
<laughs> 네.
일반적으로는 가지신경이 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지신경이 눌릴 때는 어른들이 늘 이렇게 주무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저리시다면서, 맞아요.
그렇죠. 그것들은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목디스크 증상으로 가지신경근병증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 제가 시민분들을 만나보고 왔잖아요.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예방법이에요. 어떻게 하면 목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는지.
우선 본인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의 환경을 자신의 목이 편한지 안 편한지 그런 것들을 정리하는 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시선이 정면을 향했을 때 자신이 작업하는 모니터가 있을 수 있도록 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두 번째는 간단한 엑스레이를 통해서라도 자신의 목이 거북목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니라면 정말 다행이고요.
네. 네.
거북목이 있다고 해서 목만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깨 주변 근육, 뒤쪽에 이제 등의 근육과 그 다음에 앞쪽에 가슴 쪽의 근육을 정확하게 밸런스 있게 가지고 가는 것이 목의 거북목을 악화시키지 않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거북목을 이제 있을 때 이제 스트레칭을 하는 범위에서 목을 결국은 경추 목뼈를 계속 돌리게 됐을 때, 예, 그것이 결국은 이제 뼈하고 뼈 사이의 마찰을 일으킴으로 인해서 이 디스크가 약해질 수가 있어요.
네. 저도 계속 이렇게 돌리는 거 했거든요.
그래서 동적으로 많이 움직인다고 해서 그것이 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디스크의 노화를 부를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을 하더라도 정확한 방향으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너무 이제 과도한 스마트폰의 사용은 목의 통증을 더 악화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쓰시는 것만큼 일상생활의 운동이나 어떤 그런 것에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쩔 수 없이 또 컴퓨터도 해야 되고 스마트폰도 사용을 하는데 대신 어쩔 수 없으니까 운동을 좀 하면서 목 건강을 잘 지켜봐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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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라이프에 플러스가 되는 소식들 전해드렸습니다. 라이프 고맙습니다.
플러스. 감사합니다.